마음의 달인을 위한 일곱 가지의 심신자각 코어 명상 중에서 오늘은 세 번째로 자애 명상을 배워보겠습니다. 자애 명상은 우리 모두가 내면에 갖추고 있는 친절하고 온화한 마음을 자기 자신을 포함한 모든 존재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마음의 힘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주로 자기 자신을 향한 자기 위로와 자기 사랑의 힘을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위주로 배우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스스로가 자신의 좋은 어머니가 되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불만족스럽고 칭얼대는 아기와도 같은 또 다른 나에게 사랑과 위로, 연민의 마음을 제공하는 수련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삶이 힘들어질 때 누군가의 위로를 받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가끔씩은 타인의 위로도 필요합니다만 여기에 치우치게 되면 그 사람이 없거나 혹은 나를 귀찮아할 때 우리는 크게 실망하고 술이나 약물, 또 다른 중독성 행위를 통해서라도 위로를 구하려고 하기 쉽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좋은 어머니, 좋은 친구가 되어서 자신을 위로할 수 있다면 많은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중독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호흡 자각 명상에서와 같이 의자에 앉으셔도 좋고 방바닥에 방석을 깔고 앉으셔도 좋습니다. 등을 똑바로 세우시고 어깨와 팔은 부드럽게 힘을 빼고 이완합니다. 의자에 앉으신 분은 양쪽 발바닥을 바닥에 평평하게 밀착을 시켜서 안정된 자세를 취하시고 양손은 무릎이나 다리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고 가슴을 활짝 펴고 턱을 조금 당기면서 두정부 머리끝을 위로 밀어 올린다고 상상하면서 당당하고 장엄한 자세로, 그러나 부드럽게 이완된 자세로 앉아서 지금 이 순간에 의식적으로 주의를 기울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자신의 좋은 어머니라고 생각해 보세요. 바로 지금 아기와도 같이 불만족스러워하고 칭얼대는 내 마음과 몸이 무엇을 경험하고 있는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릴 수가 있나요?
들려오는 소리를 알아차려 보시고 바로 지금 아기와도 같은 내 마음은 어떤 상태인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어떤 생각이 일어났다가 사라져가는지 있는 그대로를 알아차리면서 좋은 어머니와도 같이 나라고 하는 아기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위로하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몸 전체를 느껴보시고 바로 지금 내 몸에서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호흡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내가 의식적으로 숨을 쉬는 것이 아니라 내 몸으로 숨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갑니다. 들숨, 날숨, 들이쉬고 내쉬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 제일 보고 싶은 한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사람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훈훈해지는 사람. 여러분의 자녀도 좋고 배우자, 연인, 부모님이나 형제, 친구. 혹시 만일 그런 사람이 없다면 애완동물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내 앞에 앉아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 사람 혹은 그분에 대해 어떤 느낌이 떠오르나요? 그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행복 기원문을 전해보겠습니다. 들이쉬는 숨을 느끼면서 마음속으로 당신이 혹은 이름을 불러도 좋고 내가 하고 말하고, 내쉬는 숨을 느끼면서 마음속으로 행복하기를 라고 말합니다. 내 아이가 행복하기를, 부모님 당신이 행복하기를. 들이쉬면서 마음속으로 당신이라고 말하시고 내쉬면서 마음속으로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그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 말해 주십시오. 당신이 행복하기를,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그렇게 말하면서 그 사람과 점점 가까워지고 연결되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들이쉬면서 당신이, 내쉬면서 평화롭게 살기를. 당신이 평화롭게 살기를.
몸은 떨어져 있어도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을 통해 한결 가까워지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나요? 자, 이번에는 정반대로 그 사람이 나에게 똑같은 말을 해준다고 상상해 봅니다. 내가 사랑하고 보고 싶은 그 사람이 나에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행복하기를. 호흡에 맞춰 단순히 반복합니다. 아버지 혹은 어머니, 당신이 행복하기를. 아이야, 내가 행복하기를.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그런 말을 들을 때 여러분의 마음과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보십시오. 들이쉬면서 당신이, 내쉬면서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여러분이 보고 싶고 그리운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한다고 상상할 때 여러분의 몸에서 어떤 부분이 어떤 반응을 합니까? 가슴 한가운데 어떤 느낌을 느낄 수가 있나요? 느껴지지 않아도 좋습니다. 단순히 반복해 보십시오. 당신이 평화롭게 살기를. 자, 이번에는 바로 그 마음으로 여러분 자신이 자신에게 말해줍니다. 들이쉬면서 내가 라고 말하고 내쉬면서 행복하기를.
내가 라고 말하면서 나를 떠올리고 나에게 집중하시고 행복하기를 이라고 말하면서 나에게 진심으로 행복을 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내가 행복하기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 말이 어떤 마술적인 힘이 생겨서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로 내 마음의 의도를 정하는 것입니다. 들이쉬면서 내가 내쉬면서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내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내가 평화롭게 살기를. 그 외에 여러분들이 자신의 말로 자기 자신에게 위로와 사랑을 전해주셔도 좋습니다. 내가 안전하기를, 내가 건강하기를, 내가 편안하게 살기를. 내가 나의 좋은 어머니가 되어서 때로는 아기처럼 불만족스럽고 칭얼대는 자신에게 한없는 위로와 연민 그리고 사랑의 마음을 보내면서 지금 이 순간 속에서 고요하고 편안한 휴식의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감사합니다.